안녕하세요. 피규어 사진 찍는 Kairos입니다. 오늘은 pt스튜디오의 블랙 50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pt스튜디오는 언제나 나무로 된 박스에 이렇게 보내주는데요. 보시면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제품을 이렇게 찍어서 내보내주곤 합니다. 파츠들입니다. 베이스와 바디, 이펙트와 무기의 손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예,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근데 사전에 말씀드릴 때 이 부품이 정체를 모르겠습니다. 감안하시고 조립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베이스에 이렇게 파츠를 결합하는 곳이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이 녀석을 조립할 때 앞에 이 녀석을 같이 올려주시겠습니다. 이제 무기를 결합할 텐데요. 무기는 손에 꽂으시고 그 다음에 손에 맞춰서 넣으시고, 죄송합니다. 제가 정면에서 보고 하는 게 아니라서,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옷에 맞춰서 넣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.
완성된 영상이 잘못된 영상입니다. 특별히 낫을 들고 있는 손이 홈들이 있는데요. 아래서 손으로 밀어넣고 머리에 끼우게 되어 있는데 낫과 낫 사이가 잘 들어맞지 않아서 사진으로 정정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